안녕하세요. Ori,Boda입니다. 제가 이번에 핸드폰을 바꾸게 되었는데요. 바로 갤럭시 노트 10으로 바꾸게 되었어요. 몇 년간 갤럭시 노트 4를 잘 사용하다가 노트 10이 이번에 나온다는 소식을 듣고 사전 예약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사전 예약했던 휴대폰이 왔는데요. 이걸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고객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단 여기에 무슨 안내 책자 같은 게 있고요. 대망의 갤럭시 노트 10입니다. 저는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로 구입을 했어요. 짜자잔! 응? 이게 열려있네요. 저는 이 U 플러스 액션캠이 제일 마음에 들더라고요. 한 번도 써본 적은 없는데 보조 카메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걸 택하게 됐어요. 방수인가? 모델명은 이겁니다. 사실 이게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무래도 액션캠이다 보니까 이왕 받은 김에 잘 사용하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인 실을 뜯어주고요. 와, 여기를 짠! 저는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했습니다. 사실 화이트 색상하고 글로우 색상 사이에서 엄청 고민했는데요. 역시 저는 무난무난한 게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화이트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10 플러스를 구입해서 그런지 확실히 크고요. 아직 화면을 켜봐야 알겠지만 정말 버튼 같은 게 아무것도 없고 화면만 딱 있으니까 정말 예쁩니다. 특히 제가 노트 4를 몇 년을 썼었기 때문에 비교해보면 정말 다르죠. 화면을 켜면 더 어떻게 차이가 날지 궁금하네요. 먼저 화면을 켜기 전에 이 패키지 안에 뭐가 들었는지부터 볼게요. 일단 뚜껑 쪽에 붙어있어요. 유심을 꽂을 때 쓰는 핀이 달려있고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이건 아마 케이스 같은데요. 역시 설명서들하고 투명 케이스가 들어있습니다. 아래쪽에는 이어폰, 갤럭시 노트 10 플러스는 이어폰 단자가 따로 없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충전하는 곳에 같이 꽂을 수 있어요. 보통 그래서 무선 이어폰을 많이 쓰시는 것 같은데 저도 갤럭시 버즈를 구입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 충전 케이블하고 충전기. 이건 노트 시리즈만 포함되어 있는 건데요. 펜촉하고 펜촉을 갈아 끼울 수 있는 도구 같아요. 그리고 하나가 더 들어있는데 잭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컴퓨터랑 연결할 때 그럴 때 쓰는 용도겠죠? 이렇게 해서 이 기본 패키지는 다 뜯어봤고요. 이제 화면을 켜보겠습니다. 노트 10 시리즈는 버튼이 다 왼쪽으로 옮겨졌어요. 이건 차차 제가 쓰면서 적응해 나갈 문제인 것 같아요. 참고로 필름은 붙어있습니다.
더 쉽게 갤럭시를 설정할 수 있도록 제가 안내해줄게요. 계속하려면 이용약관을 확인하고 동의해주세요.
제가 이거 설정하면서 짧게 써봤는데요. 와, 터치감이 너무 좋아요. 제가 전에 폰을 정말 몇 년 전에 나왔던 노트 4를 쓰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젤이 정말 얇아요. 그래서 화면도 크고요. 저는 이 카메라가 중앙에 있다 그래서 살짝 거슬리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생각했었는데 전혀, 제가 베젤이 이만큼 두꺼운 폰을 쓰고 있었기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하나도 거슬리지 않네요. 나머지 설정도 다 하겠습니다. 같이 들어있던 케이스를 껴줄게요. 보호 필름을 떼어주고, 와, 짠! 아직 유심은 끼지 않은 상태인데요. 이것만 봐도 정말 예쁘죠? 제 생각대로 실물은 진짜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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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고요. 갤럭시 노트 10 언박싱은 여기까지고요. 갤럭시 노트 10 시리즈를 사전 예약하면 갤럭시 버즈를 99,000원에 구입할 수 있는 쿠폰을 줘요. 그래서 제가 버즈를 구입하려고 하는데요.